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유선청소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미디어 2 in 1 유선청소기입니다. 2만원대 저렴한 가격대로 원룸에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선 길어서 편합니다. 4위는 카처 건습식 업소용 청소기입니다. 건습식 겸용 사용 가능한 업소용 청소기로 흡입력 매우 우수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3위는 삼성전자 싸이클론 청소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유선 청소기로 삼성 제품으로 AS 우수하고 디자인 깔끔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2위는 밀레 Boost CX1 청소기입니다. 완성도 높은 유선 청소기로 흡입력 매우 우수하고 튼튼하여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1위는 LG전자 싸이킹 진공청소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유선 청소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LG 제품으로 내구성과 AS 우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